육 종을 받아가시는데 정말 이렇게 주옥 같은 구성을 가져가실 수 있는 게 이제 마지막 시간이 어, 벌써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이십일 분밖에 안 남았어요.
예. 그렇죠.
음.
이 셔츠도 너무 예쁜 게 뭐냐면 안에 잔체크로 그레이가 들어가 있어요.
네.
잔체크. 거기 버튼 다운을 해가지고 어, 타이를 하지 않아도 굳이 타이를 하자도 정장 느낌이 날 수 있는 드레스 셔츠. 이거는 청바지 정장에 다 어울리게끔 만들었어요. 너무 예뻐.
그렇죠. 맞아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대기하고 계시는 분들 벌써 생기시는데 실장님이 지금 네이비 정장을 입으셨는데 저희가 오늘 두 가지 상품 보여드리거든요.
네. 네.
기모 셔츠까지 지금 페리젠슨 브랜드로 똑같이 지금 방송하는 상품 입으셨는데 완전히 잘 어우러지잖아요.
재밌는 게 뭐냐면 사실 그 모든 수트는 패턴이 참 중요하잖아요.
음, 음.
그리고 원단, 가격 다 떠나서 저는 입었을 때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멋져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
네네.
이 패턴이 스마트 패턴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 사실 맞춤 정장을 입은 것 같은 느낌. 보세요. 일단 다 슬림해 보이잖아요. 밑으로 내려가면 슬림해 보이잖아요. 근데 웃긴 게 여기 공간이 있어요. 이게 패턴 기술이에요.
네.
안에서 입은 나는 편안하게, 밖에서 슬림해 보이게. 그리고 바지까지 턱, 턱 없이 쭉 떨어진, 쭉쭉쭉쭉.
음.
어머 어머 어머.
<laughs> 그러니까요.
아니 다리가 이렇게 이뻐. 예. 그리고 재밌는 게 뭐냐면 아까 정스트가 얘기했지만 저희가 어, 다음 방 다음 제품이 어, 기모 셔츠예요.
네, 이십 분 후에 보여드릴 거예요.
기모 셔츠랑, 예.
네.
기모 셔츠는 두꺼운 거 아시죠? 두꺼운 셔츠를 입었는데 불구하고 패턴이 살아있고 편해요. 나 이게 재밌는 거야. 아니 안에다가 카디건 입은 걸 상상해 보세요.
네.
셔츠에다가 지금 카디건 입어도 불편하지 않다는 거. 이게 패턴이 어깨 암홀, 아, 어깨와 암홀 쪽에 여유 공간, 그리고 이 배 쪽에 밖에서 봤을 때 슬림해 보이는데 여유 있게, 그리고 안감까지 딱 떨어지게.
그쵸.
아, 난 아니 싱글 어, 수트에서 맛볼 수 없는 그 단정함.
음. 그러니까요. 네.
그리고 재밌는 게 뭐냐면 오늘 한석준 아나운서하고 녹화를 했는데 코디가 가져왔는데 자켓이 되게 짧더라고요.
어.
키가 큰 것도 있습니다만 요즘 어, 가격 조금 그 괜찮은 뭐 좀 가격 적은 수트를 보면 다 애들 수트야 막.
네. 음. 맞아요.
자켓 짧으면 엉덩이 다 보이고 막.
바지통도 너무 좁고. 네.
저희는 정통 패턴입니다.
네.
오래 입을 수 있게끔 딱 엄지손가락 첫 마디가 총장 길이 딱 떨어지게.
그쵸. 음. 그래서 정말로 저희가 정말 칭찬하고 입이 닳게 막 좋은 상품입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페리젠슨이 벌써 이제 홈쇼핑에서 십 년이 되면서 그 십 년 동안 파크랜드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담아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정말 우리 고객님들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.
네.
그래서 이번 시즌에 십 주년 기념 패키지를 만들었는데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정말 아쉬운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더 이상의 이제 생방송의 기회는 이제 없어요.
어.
저희가 물량이 있으면 방송을 진행하고 싶은데 지금부터 딱 입으셔야 되는 이 울 정장의 방송이 앞으로는 생방송으로 없습니다. 그래서 정말 이걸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꼭 하셔야 돼요. 다시 한번 좀 구성을 보여드릴게요. 한 달에 무이자 십 개월까지 이용하시면 만 칠천 원대밖에 되지 않아요.
네.
그런데 상품평 점수 무려 구십칠 점에 지금 보시는 그레이 컬러 한 세트, 네이비도 한 세트를 드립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오늘은 정장 일단 두 벌 가져가시는 거예요.
정장 바지까지 수트로 정장 두 벌에다가 안에다 입을 수 있는 카디건.
네. 음. 두 벌, 두 벌. 네. <laughs> 네.
이 카디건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
음.
겨울에는, 추울 때는. 그 옆에 드레스 셔츠까지.
음.
이 셔츠는 정말 어디에다가나 캐주얼 정장에 다 어울릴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. 만족하실 겁니다.
맞아요.
네.
그러니까 정말 이런 울 카디건도 생각해 보시면 집에서 따로 구매를 하시면 정장 안에 입었을 때 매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
안 돼. 예.
그래서 저희는 아예 세트 개념으로 패턴을 다 짜서 함께 어우러지게 입으실 수 있는 패턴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.